요즘 신문이나 책을 볼 때 글씨가 점점 더 작아진 것 같으신가요? TV 자막이 잘 안 보이셔서 볼륨만 키우고 계신가요? 평생 함께한 우리 눈이 이제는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40년 경력의 안과 전문의 김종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안, 안구건조증을 예방하고 심지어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는 눈에 좋은 음식 3가지와 눈 건강을 위해 꼭 실천해야 하는 생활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10분 중 8분은 이미 눈 건강에 적신호가 켜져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부엌에 있는 평범한 3가지 음식만 매일 챙겨 드셔도 노안과 황반변성을 크게 늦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5년 뒤 여러분의 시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생 불편했던 노안, 눈 피로, 안구건조증을 완화시키고 시력을 지키는 가장 과학적이고 안전한 방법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시대에 노안, 눈피로, 안구건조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최근에는 60대 초반, 심지어 50대 후반부터 눈 문제로 병원을 찾는 어르신들이 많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TV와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루 평균 5시간 이상 화면을 보다 보면 눈의 초점 조절 근육이 과도하게 사용돼 쉽게 피로해집니다. 둘째, 야외 활동이 줄어들면서 자연광을 받는 시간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자연광은 눈 건강에 꼭 필요합니다. 셋째, 나이가 들면 눈의 수정체가 딱딱해지고 눈물 생성도 줄어들어 노안과 안구건조증이 쉽게 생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40년간의 의사 경험을 통해 발견한 눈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눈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 3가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8세 할머니 환자분은 매일 아침 한 줌의 블루베리를 드셨는데 3개월 후 검사에서 황반변성 진행이 눈에 띄게 늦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무엇이 블루베리를 눈 건강에 이렇게 좋게 만드는 걸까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진한 보라색을 만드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눈의 망막과 수정체를 보호하고 시력을 좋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눈의 작은 혈관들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눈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황반변성과 백내장 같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 환자들 중 황반변성 초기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블루베리 섭취를 권했더니 6개월 후 검사에서 많은 분들이 병의 진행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에 작은 종이컵 정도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생 블루베리를 구하기 어려우시면 냉동 블루베리나 말린 블루베리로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요구르트나 우유에 블루베리를 함께 섞어 드시면 하루를 시작하는 눈 건강 식사로 아주 좋습니다. 다음 눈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는 바다의 영양 보물 창고라고 불릴 만큼 눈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식품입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특히 DHA와 EPA라는 성분이 눈 건강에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성분들은 눈의 망막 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며 눈의 염증을 줄이고 망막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오메가3는 눈물 생성을 촉진해 안구건조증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70세 할아버지 환자분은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일주일에 2번 연어를 식단에 추가하셨더니 3개월 만에 인공눈물 사용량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연어는 비타민 D와 비타민 O도 풍부해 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비타민 D는 염증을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며 비타민 O는 야간 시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주 2회 손바닥 크기의 약 100g 정도의 연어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면 영양소 손실이 적고 레몬즙을 뿌려 드시면 비타민 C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신선한 연어를 구하기 어려우시면 통조림 연어로 대체하실 수 있으나 가능하면 저염분 제품을 선택하세요. 제 환자 중에는 연어를 꾸준히 섭취한 후 황반변성의 진행 속도가 느려진 사례가 여러 건 있었습니다. 특히 83세 할머니 환자분은 2년간 주 2회 연어 식단을 유지하셨는데 그 결과 시력 저하가 거의 없었고 안구건조증 증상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 눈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때부터 먹어온 건강식품이지만 사실 눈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아는 분들은 많지 않으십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두 성분은 눈의 황반 부분에 집중적으로 모이는데 마치 자연의 선글라스처럼 작용해서 해로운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특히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3세 할머니 환자분은 매일 아침 삶은 달걀 하나를 드셨는데 5년이 지나도 황반변성이 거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 나이에는 황반변성이 꽤 빠르게 진행되는데 말이죠. 달걀에는 또 비타민 A, D, E와 아연, 셀레늄 같은 미네랄도 들어있어서 눈 건강에 종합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A는 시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부족하면 야간 시력이 떨어지고 안구 건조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의 달걀이면 충분합니다. 완전히 삶은 달걀이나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영양소를 가장 잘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개 정도의 달걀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고콜레스테롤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눈 건강에 좋은 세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어르신들이 집에서 쉽게 드실 수 있는 음식들로 눈에 좋은 하루 식단을 한번 구성해 볼게요. 특별한 재료 없어도 괜찮고 조리도 간단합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아침은 너무 무겁지 않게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챙기시는 게 좋아요. 달걀 프라이나 삶은 달걀 하나, 따끈하게 끓인 흰죽 한 공기, 김자반이나 멸치볶음 같은 밑반찬 조금, 그리고 블루베리 몇 알을 곁들인 요구르트 한 컵. 이렇게만 드셔도 달걀에서는 루테인과 비타민 A, 블루베리에서는 안토시아닌, 죽은 위 부담을 줄여줘서 아침 눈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가 없으시면 검은 콩이나 흑미밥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검은색 식품에도 눈에 좋은 항산화 성분이 많거든요. 다음은 점심입니다. 활동 많은 시간에 딱 좋은 균형 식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량이 많은 시간대니까 단백질과 채소를 든든하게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구운 고등어나 꽁치 한 토막 또는 연어 구이, 시금치나물, 당근 볶음, 콩나물 무침 같은 나물 반찬과 현미밥 반 공기, 그리고 된장국이나 미역국 한 그릇으로 드셔보세요. 고등어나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 시금치엔 루테인, 당근엔 비타민 A, 그리고 된장국이나 미역국은 전반적인 영양 흡수를 도와줘요. 고등어나 꽁치는 생선 비린내 제거를 위해 레몬즙이나 생강즙 살짝 넣고 구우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다음 저녁 식사입니다. 가볍고 따뜻하게 잠자기 전 눈 회복 식단으로 드셔보세요. 저녁은 소화 잘 되고 부담 없는 식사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드럽게 끓인 채소 된장국과 반숙 달걀 하나, 그리고 현미죽 또는 보리밥 소량을 맛있게 드셔보세요. 된장국 속 채소와 두부는 눈에 필요한 비타민과 단백질을 공급합니다. 무거운 고기 없이도 영양은 충분하고 위에도 부담이 없어요. 간식으로는 어떤 걸 드시는 게 좋을까요? 중간중간 눈 영양을 챙기기 위한 간식 메뉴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간식은 간단하고 포만감 있으면서 눈에 좋은 걸로 준비해 보세요. 당근, 호두 2알에서 3알, 삶은 고구마 반 개, 검은 콩 두유, 아몬드 몇 알 또는 삶은 달걀 반 개를 간식으로 구성해 보세요. 고구마와 검은 콩은 루테인, 비타민 A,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눈에 정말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주일에 최소 2번은 연어를 식단에 포함하고 매일 달걀과 블루베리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이 제공하는 눈 건강 영양소의 조합은 노안과 황반변성, 안구건조증 같은 눈 질환의 진행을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음식만큼 중요한 눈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매일 실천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눈 건강 생활 습관 첫 번째, 20, 20 법칙입니다. TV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습관입니다. 간단합니다. 20분 동안 가까운 화면을 보셨다면 잠시 멈추고 6m 정도 떨어진 곳을 20초 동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눈의 초점 조절 근육을 쉬게 해주어 눈 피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TV 드라마를 보실 때 광고 시간마다 창밖을 내다보라고 조언드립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20, 20 법칙을 지키게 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셨던 68세 할머니 환자분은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셨더니 3주 만에 눈의 피로감과 충혈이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저녁에 TV를 보고 난 후 눈이 뻑뻑하고 아프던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눈 건강 생활 습관 두 번째, 눈 회복을 위한 골든타임 바로 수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눈은 잠을 자는 동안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회복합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의 수면이 눈 회복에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래도 최소 6시간의 수면은 눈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TV나 스마트폰 사용을 중단하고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눈을 쉬게 해주세요. 제 환자 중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72세 할아버지는 취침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중단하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한 후 잠자리에 드셨더니 수면 시간이 2시간이나 늘었고 안구건조증 증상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눈건강 생활 습관 마지막 세 번째, 자외선 차단입니다. 선글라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자외선은 눈 건강이 큰 적입니다. 특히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자외선입니다. 밖에 나가실 때는 꼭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비싼 선글라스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약국이나 안경점에서 UV400 마크가 있는 선글라스를 고르시면 됩니다. 모자를 함께 쓰시면 더 좋습니다. 양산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산은 자외선을 약 80% 차단해 주므로 여름철 외출 시 활용하시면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진료실에 정기적으로 오시는 77세 할머니 환자분은 10년 전부터 외출할 때마다 선글라스와 모자를 착용하셨는데 같은 나이대의 다른 환자분들보다 백내장 진행 속도가 훨씬 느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에 단 1분만 투자하면 눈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눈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제가 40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권해온 방법으로 어디서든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눈 깜빡이기입니다. 의자에 편안히 앉으신 후 10초 동안 평소보다 크고 느리게 눈을 20번 정도 깜빡여 주세요. 이렇게 하면 눈물샘을 자극해 눈물 분비가 촉진되고 안구 표면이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둘째, 시계 방향으로 눈을 돌려주세요. 머리는 고정한 채로 눈동자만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크게 5번 돌려주세요. 이것은 눈 주변의 6개 근육을 골고루 운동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셋째, 반시계 방향으로 눈을 돌려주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반시계 방향으로 눈동자를 5번 크게 돌려주세요. 양방향으로 돌리는 것이 눈 근육의 균형에 중요합니다.
넷째, 원근 초점 맞추기 운동입니다. 손가락 하나를 코에서 약 15cm 떨어진 곳에 두세요. 그 손가락에 3초간 초점을 맞춘 후 멀리 있는 물체에 3초간 초점을 맞추세요. 이것을 3번에서 4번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눈의 초점 조절 능력을 강화시켜 노안 진행을 늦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네 가지 운동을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번만 하셔도 눈 건강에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운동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신 후 독서할 때 쓰시던 돋보기 도수를 낮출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점심 식사 후 그리고 저녁 TV 보시기 전에 각각 1분씩만 투자하세요. 눈 건강에 큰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다음은 눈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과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식사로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하기 어려운 분들은 영양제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주요 영양소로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오메가3, 빌베리 추출물, 비타민 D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제를 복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고 영양제는 약이 아닌 건강관리를 돕는 보조제임을 기억하세요. 자연식품을 통한 영양소 섭취가 항상 우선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보너스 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 집에서 쉽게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눈 건강 티백 스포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40년 동안 안과 의사로 일하면서 많은 환자분들에게 추천해 드렸던 방법인데 특히 눈 피로나 건조함이 심한 분들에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녹차 티백 2개와 따뜻한 물 1컵입니다. 사용한 티백도 괜찮습니다. 물은 너무 뜨겁지 않게 준비해 주세요. 따뜻한 물에 티백을 1에서 2분간 담가 주세요. 다음 티백을 꺼내 살짝 짜서 물기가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눈을 감고 양쪽 눈에 티백을 올려놓습니다. 10분 정도 누워서 쉬세요. 이 간단한 방법이 왜 효과가 있을까요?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눈의 염증을 줄이고 티백의 따뜻한 온기는 눈 주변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또한 티백의 약간의 무게가 눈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셨던 82세 할머니 환자분은 매일 저녁 이 방법을 실천하셨더니 2주 만에 오래 지속되던 눈 가려움과 건조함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저녁에 TV를 많이 보신 후나 먼지가 많은 날 외출하셨을 때 또는 눈이 특별히 필요한 날 해보세요. 녹차가 없으시면 카모마일이나 국화차 티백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잠들기 전에 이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눈이 훨씬 편안해지고 다음날 아침 충혈이나 붓기도 줄어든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40년 넘게 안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께 직접 권해드렸던 눈 건강 비법들 아낌없이 다 알려드렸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눈에 좋은 음식 3가지 기억하시죠? 바로 블루베리, 연어, 달걀입니다. 이걸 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 눈 건강 챙길 수 있는 식단도 함께 소개해 드렸고요. 그리고 음식만큼 중요한 게 바로 생활 습관이죠. 20분마다 먼 곳 보기, 숙면 챙기기, 자외선 피하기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눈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거기에 하루 1분이면 가능한 눈 운동법, 또 필요하신 분들은 루테인, 오메가3 같은 눈에 좋은 영양제 5가지까지 말씀드렸어요. 마지막으로 녹차 티백으로 눈 피로 푸는 꿀팁도 알려드렸죠. 이건 정말 효과 좋다고들 하십니다. 이 모든 방법들 약이나 수술보다 훨씬 중요한 생활 속 습관입니다. 특히 눈은요, 잃고 나면 다시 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챙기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85세 할아버지 환자분은
선생님, 눈만 좋았으면 지금도 신문도 읽고 바둑도 두고 할 텐데.
라고 아쉬워하셨습니다. 미리 관리했더라면 하는 후회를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결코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눈 건강을 위해 오늘 소개해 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손주들의 얼굴을 더 선명하게 보고 좋아하는 책도 편하게 읽고 아름다운 풍경도 감상할 수 있는 밝은 눈을 오래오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눈 건강 식단으로 아침, 점심, 저녁을 챙겨 드시고 TV를 보실 때마다 20분에 한 번씩 창밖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부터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눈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 노후지혜TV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한 노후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10년은 더 젊게, 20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노후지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